양재에 위치한 프랑스 정통 베이커리 파티스리 크레미엘에 다녀왔습니다. 양재천 근처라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건물은 신축인지 매우 깨끗하고 건물과 가게의 색상 조화도 상당히 좋습니다. 다른 베이커리와는 달리 월요일은 영업을 하는 점이 좀 특이합니다. 내부는 사장님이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곳곳에 보입니다. 사장님의 경력 또한 화려하고요. 그만큼 빵에 대한 내공이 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얼핏 듣기로는 빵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이 아닌 부족하면 그때그때 구워내는 방식으로 판매를 한다고 하시네요. 오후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갓 구워낸 빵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참 매력적입니다. 대부분의 프랑스 빵집이 그렇듯 오픈 시간엔 모든 라인업이 디피되어 있었습니다. 하지만 키친은 여전히 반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판매하는 모든 빵을 하나씩 디피하는 모습은 참 인상 깊었습니다. 프랑스 대표 디저트인 마카롱은 없지만 까눌레는 매장 곳곳에 있었습니다. 파리의 식기구 매장도 같이 운영하시니 테이크아웃 하시면서 구경하다 마음에 드는 것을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은 포장에 정말 진심이 느껴졌습니다. 다만 포장에 대한 비용이 조금 아쉽습니다. 한 방에 모든 걸 맛보고 싶었으나 이날은 혼자라서 조금만 구매를 해보았고요. 곧 재방문해서 다른 빵도 먹어볼 예정입니다. 오늘은 이걸로 끝입니다.